여러분들 저번에 보셨죠? 천장에 물 맺히는 거 제가 그거 다 해결했습니다. 예, 다 해결했어요. 그런데 뭐야, 문제는 저 멀리 있는 창고방은 전혀 해결이 안 돼요. 이게 거기는 애초에 누전 문제도 되게 심각하고 해가지고 그냥 활용하지 않는 걸로 했고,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뭐냐면 20평으로 계약한 공간이 15평이 돼버리는, 그냥 물 하나 때문에 15평이 돼버리는 그런 기적을 제가 해내버린 거죠. 예, 월세도 그만큼 줄여야 되는 게 아닌가 하고 저 혼자 소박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원래 세워놓았던 그런 계획표대로는 흘러갈 수가 없는 거예요. 인생이 항상 그런 식이네요. 그래가지고 뭐 그래도 최대한 머리를 잘 굴려가지고 이것저것 한번 해봤는데, 더 큰 문제가 뭐였냐면 벌레 정도는 괜찮아. 벌레 정도는 120마리 잡아봤거든요. 별거 아니야. 그냥 열심히 노력하면 돼요. 그런데 뭐가 문제예요? 결국엔 이제야 인테리어 시작이라는 게 문제예요. 저는 그 와중에 제 손으로 직접 다 만들었거든요. 그 중에 제일 큰 게 뭐겠어요? 바로 호리존이거든요. 여러분, 호리존 어떻게 만드는지 아세요? 저도 그거 알고 싶지 않았습니다.